뭐, 결과적으로는 나쁘진 않네요. 좋지도 않지만. 동백이라고 했나? 조직의 수장이 죽었으니 테러 단체가 와야 되는 건 순식간이겠어요. 그러면 이제 남은 문제들 말인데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오늘 K사에서 벌어졌던 모든 일은 동랑이라는 한 정신 이상자이자 반사회적 성향을 지닌 직원이 개인의 이득과 권력을 부당하게 취하기 위해 벌인 단독 행동이에요. 맞죠?
그걸로 되는 건가요? 저희한테는 적이었을지라도 당신에게는 직원이었는데?
작별 인사라면 아까 전화통화로 했어. 깜찍한 놈이지. 림버스 컴퍼니의 관리자 단테라고 했나? 관리자 치고는 질질 끌려다니는 것 같은데 나중에 리더가 되고 싶다면 알아둬. 문제가 생기면 재빨리 싹부터 잘라내야 해. 빠를수록 좋지.
알겠다고 하시네요.
<laughs> 영 반푼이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관리자는 관리자군. 아, 하나 더. 어쩌다가 우리 K사의 특이점까지 건드려버릴 정도로 일이 복잡하게 꼬였는지 모르겠지만 눈물 흘리는 것은 외부로 절대 공개되어서는 안 되는 우리 K사의 특이점 그 자체이자 기밀 정보였어.
림버스 컴퍼니는 탐색을 통해 얻는 기밀 정보들을 외부로 누설하지 않아요. 원한다면 관련 계약서를
<laughs> 방금 너희의 계약서가 백지로 돌아간 것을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오니? 그런 종이 쪼가리에 내가 저당이 잡힐 수는 없는 거야. 기억 소거 절차를 진행할게.
모, 분. 내 기억에 손을 대면 남김없이 갈라주겠어.
하, 그렇게 하도록 하죠.
이 새끼.
뭐, 이왕 잊어버릴 거 정정해주자면 당신들이 본 건 눈물 흘리는 것의 본체가 아니라 자식이야. 그 소중한 본체를 근본도 없는 어느 연구자에게 맡길 수 없는 노릇이잖아. 그래도 우리 날개의 자부심인데 그렇게 초라한 것이라 생각하면 좀 슬프거든. 아, 어차피 생각하지도 못하겠지만.
그저 나는 기분을 느끼는 것으로 좋았소. 노코멘트 하겠소. 하지만 관리자, 이 정도는 말하겠소. 이제는 내게 남은 것들을 마주 볼까 하오. 남은 것이란 구인회가 남긴 과오이자 내게 남은 업이요. 그러니 필요하다면 할 수 있는 한 저항을 해볼 생각이요. 바람이 불어오는 대로 흔들리고 쓰러지지는 않으려 하오. 비껴보고 스며들기보다는 걷고자 하는 곳으로 걸으려 하기에 도와줄 수 있겠소, 단테.
이 모든 걸 기억하고 지켜보는 것도 관리자의 업 중 하나일 테니까 말입니다.
단테 씨가 자신의 말이 들렸냐고 물어보시네요.
하, 째깍거리는 소리도 들리지 않았는데 뭔가 말이라도 했던가. 들릴 리가 없죠, 관리자 단테. 그냥 실없이 한 소리일 뿐입니다. 그런 표정 같아서 말이죠.
멈추지 않는 그 눈물의 원초적인 의미는 감격이길. 당신의 소원과 우리의 소원은 언제나 그렇듯 최선을 다해 이뤄지고 있어요.
잘 지내시오.
거울을 볼 때마다 문득 인사를 하곤 하오. 인사란 서로 주고받아야 자연스러운 것이라 하지만 언젠가 전해질 거로 생각하기에 괜찮소. 이제 나는 정지하지 않을 테니 말이오. 모든 건 결국 변하지 않겠지만 나 역시도 이제 변하지 않을 테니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오. 내 곁에는 새로이 벗들이 생겼소. 그들은 어찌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나는 이들을 벗삼으려 하오. 그럼 끝에 붙여 사는 내내 모두가 평안하시길. 이상. 꽃이 보이지 않는다. 꽃이 향기롭다. 향기가 만개한다. 나는 거기 묘혈을 판다. 그림자를 쫓던 나날들, 남은 건 허망한 기억. 불길이 나를 태운 것처럼 내 손엔 잿빛 먼지뿐. 향기가 만개한다. 나는 거기 묘혈을 판다. 묘혈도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 묘혈 속에 나는 들어 앉는다. 나는 눕는다. 쉼없이 달려왔던 나를 죄어오던 시간들, 이조차 그리워질까. 먼 훗날 언젠가는 돌이켜볼 기억 속에 미소 질 수 있기를. 향기가 만개한다. 나는 잊어버리고 재차 거기 묘혈을 판다. 묘혈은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 묘혈로 나는 꽃을 깜빡 잊어버리고 들어간다.
내게 남은 알 수 없는 시간과 이제는 나가야 할 때 자신을 태워 사라져가는 촛불과 닮아 있구나. 숨 고를 새도 없이 떠밀려 던져진 날 속에 내 길을 갈 수 있기를. 먼 훗날 언젠가는 돌이켜볼 기억 속에 미소 지을 수 있도록.
나는 정말 돕는다. 꽃이 또
멀리 멀리 날아가고 싶어. 밤하늘의 새처럼 별에 닿을 수 있게. 이 밤, 이 밤 또다시 찾아오겠지만 괜찮아. 다 사라지네.
보이지 않는 꽃이 보이지도 않는 꽃이.
괜찮아.